단리와 복리의 차이에 대해 아시나요? 단리는 원금에서만 이자를 지급하는 방식으로 원금에서 발생된 이자에 대해서는 추가로 이자를 지급하지 않습니다. 복리는 원금에서 발생된 이자에도 이자를 지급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방식의 이자가 부를 축적하는 데 유리할까요? 당연히 복리가 유리합니다. 원금이 100만 원이고 이율이 한 달에 10%라는 가정하에 계산을 해본다면 단순히 계산을 해봐도 단리는 1년에 120만 원이라는 수익이 생기는 반면 복리는 1년에 약 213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합니다. 우리는 투자를 할 때 단리보다는 복리의 이자가 발생하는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 안전하고 큰 수익을 기대하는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많은 부자들도 복리의 이자가 발생하는 투자로 부를 더욱더 키우고 있습니다. 은행에서 예금, 적금으로 발생되는 단리 이자만으로는 용돈벌이는 가능하지만 부자가 되긴 힘듭니다. 왜냐면 우리는 자본금이 적기 때문에 이자로 벌어들이는 수익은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리의 이자가 발생되는 투자를 해야 합니다. 복리의 이자가 생기는 투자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하시겠습니까? 자세한 내용은 하단에 있는 링크로 문의 주세요. 복리로 부자 되는 방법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